이게 오미자인가요? 오미자? 아, 보리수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꽃이 진 다음에 열매가 이렇게 파랗게 파랗게 열렸죠. 그리고 이제 이게 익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새빨갛게 한 두 배로 커져서 새빨갛게 그렇게 되고, 이게 이제 약으로 쓰이죠. 그 새빨갛게 익었을 때 따가지고 말려서 그 속에 씨를 그 엄마들이 앞니로 이렇게 빼서 앞니가 이렇게 달았다는, 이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그렇대요. 그래서 그걸 빼고 다시 더 말려서 <clears throat> 약초로 이걸 끓여서 먹으면 어디 뭐 방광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, 비타민 C가 많아서 피로회복에도 좋고 그렇다고 합니다. 지금은 아직 파래서 익지 않았어요. 파랗게 많이 있네. 많이 매달려 있네. 지금은 약효가 없죠. 익어야 되죠. 새빨갛게.